외국의 힘에 의지하는 건 자신의 힘을 바르게 인식하지 못하고 남의 나라 힘에 의존하는 것은 나라가 약하게 되는 근본이 된다. 한나라 의양이 진나라의 공격을 받아 위태로울 때 한나라 재상 공중봉이 양왕에게 건의를 하였다.
아무래도 이런 상황에서는 진나라와 화친을 맺는 것이 상책입니다.
화친?
큰 성 하나를 진나라에 바치고 힘을 합쳐 남쪽 초나라를 치도록 하면 우리나라는 진나라의 위협을 초나라로 돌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거참 묘안이로고.
이 소식을 전해들은 초나라 회왕은 외교 고문인 진진을 불러 상의했다.
한나라가 우리와 동맹을 맺고도 진나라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
한나라가 진나라와 화친을 맺기 전에 사신을 한나라로 선물을 실은 수레를 줄지어 보내 이렇게 전하라고 하십시오.
그게 뭔가?
초나라가 비록 작은 나라이기는 하지만 있는 힘을 다해 귀국을 도울 테니 부디 마음 든든하게 진나라에 대항하십시오. 이렇게요.
그래? 그렇게 하면 그들이 믿을까?
그리고 한나라 양왕에게 이렇게 전하면 됩니다.
어떻게 말인가?
우리 초나라에 사신을 보내 우리 군대의 준비된 모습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요.
알겠네.
한나라에서 사신을 초나라로 보내왔다.
이리 반가이 맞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회왕이 먼저 한나라의 어려운 얘기를 꺼냈다.
요즘 진나라의 공격으로 어렵다고 들었소.
그러하옵니다.
하지만 염려 마시오. 우리도 한나라를 돕기 위해 저렇게 준비해뒀소. 저길 보시오. 전차부대와 기마부대를 말이오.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초나라 군대는 이미 동원태세를 갖추고 있소.
황공합니다. 폐하 꼭 그리 전하겠나이다.
한나라 사신은 많은 선물과 함께 양왕에게 보고를 했다.
그게 사실인가?
양왕은 사신의 보고에 크게 기뻐하며 공중부
거 기쁜 일이군.
그러하옵니다.
진나라로 가는 것을 중지시켰다.
지금 당장 공중봉에게 진나라로 떠날 준비를 멈추라고 해라.
아니 되옵니다. 폐하, 초나라 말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폐하. 진나라에 대적했다가는 우리 한나라는 망합니다. 폐하.
저저놈이 그래도 저놈을 끌고 나가거라.
결국 한나라는 진나라에게 함락되고 양왕은 제후들의 웃음거리가 되었다. 한나라가 함락되기 전에 초나라에 몇 번이고 구원병을 요청했지만 끝내 보내오지 않았다.
구원병 좋아하네. 하하하.
걸화불약취수는 남에게 불을 구하느니 자기 스스로 부싯돌로 불을 켠다는 뜻입니다. 즉, 무슨 일이 일어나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 노력해 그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지샘TV 발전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